잘 잤어. 아이고, 이끼, 이끼, 이끼. 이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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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
Chasing of shark. Okay, do not chase the shark. Okay?
돌고래 스탬프 한 개랑 환도 두 개 찍을 거예요. <laughs> 통조림 김치를.
여기다가 옮겨놓을게요, 저는.
<laughs> 뭐야, 너는?
이거 제가 우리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우리의 포토그래퍼.
식당까지 책임지고 가는.
팽창, 공기의 팽창으로 인한 폐손상을 유발합니다. 여러 가지 있지만 폐에 공기를 가득 채운 채로 하강을
귀여워. 김. 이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혈관에서 나가려고 해요.
얘지, 얘.
기다렸다가 근데 그때 한 번 보고 오늘 보니까 오늘 진짜 많이 본 거예요. 그때 딱 한 번 봤어요.
진짜요?
와, 진짜 운이 좋았네.
오늘 지금 어복 요정과 날씨 요정 말이 없네.
네? 자는겨?
자기야,
오,
깼어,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오, 크네.
야.